오늘 저는 우리 울산의 자랑이자 최고의 관광자원인 태화강 국가정원을 통한 울산의 정원 도시화 그리고 관광 대혁신을 위한 제십 호 공약을 설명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첫 번째, 울산 전역을 아우르는 정원 조성입니다. 우리 울산은 일 인당 공원 면적은 전국 최고 수준이나 도시공원이 시가지에 집중되어 도시 외곽은 공원이 매우 부족한 상황입니다. 특히 태화강 국가정원과 울산 대공원을 아우르는 동서축 녹지축은 완성이 되어 있으나 남북을 연결하는 녹지축은 단절되거나 형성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우선 울산 대공원과 태화강 국가정원 그리고 대왕암 공원 등을 거점 정원으로 지정하고 인근 미술관, 도서관, 체육시설, 학교, 대형마트 등 공공공간을 자전거도로, 보행도로로 연결하여 공원 접근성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또 시민이 참여하는 정원화 사업을 병행하여 정원도시 울산을 민과 관이 함께 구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부분입니다. 일부 구간만 활용되고 있는 태화강 백리길을 네 가지 테마로 적용하여 스토리 있는 특화 구간으로 꼭 조성해 보고 싶습니다. 저는 울산광역시 안에 태화강 사업본부를 설치하고 태화강 하류 명촌교부터 망성교까지 십삼 킬로미터의 구간을 제일 구간으로 정하고 제이의 한강 태화강으로 조성해서 유람선, 수영장, 인라인스케이트, 수상 레저 스포츠 등 스포츠 여가 시설을 확대하겠습니다. 특히 레일바이크를 설치하여 태화강을 찾는 시민과 관광객들에게 국가정원과 생태공원을 공원을 보다 편리하게 관람하실 수 있도록 게스트하우스 등 숙박시설도 조성해 나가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제이 구간 범서 망성교부터 대곡박물관까지 십이 킬로미터에 달하는 한반도 인류의 시원 태화강 구간으로 명명을 하고 개발해 나가겠습니다. 해당 구간은 선사시대 유적지인 반구대 암각화, 대곡 박물관, 선바위, 백룡소 등 한반도와 울산의 역사가 깃든 관광지로 저는 꼭 조성해 보고 싶습니다. 제삼 구간은 대곡 박물관부터 유촌마을까지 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힐링 트레킹 명소 태화강 구간으로 명명하고 개발해 나가겠습니다. 해당 구간에서는 대곡댐 숲길 트레킹 코스를 개선하고 한방 힐링 숲 테라피, 치유 힐링 숲 테라피 등 맞춤형 산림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제사 구간은 두서 유촌 마을에서 탑골샘까지 십삼 킬로미터에 달하는 울산 젖줄 태화강 백리의 시작 구간입니다. 사 구간에서는 태화강 발원지 탑골샘 등산로를 개선하고 내화 분교, 미호 분교 등 폐교를 이용한 유스 호스텔 같은 에코촌을 조성해서 숙박시설과 생태체험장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감사합니다.